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루마루 올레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두루마루 올레길을 가려면 지하철을 탈 거예요. 신매 고산 대공원 연호에서 내릴 거예요, 우리는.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어디지? 아, 있죠? 문양 방면. 연호역 2번 출구로 나오고 있어요. 보자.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 위로 가서 저기 방공 포병학교 그쪽으로 아마 들어가야 되지 싶어요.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왜? 찔렸나? 이쪽에서 아까 주차장 이쪽에서 올라가면 되는가? 한번 또 일단 가보고. 찾았어요. 여기 이정표가 있어요. 두리마루 숲길. 이쪽으로 가야 되네. 0.2km 200m 한번 가볼게요. 둘레길.
것도 없다며.
둘레길이야. 둘레길 적혀있잖아.
올라가는 것도 없다며.
이게 지금 올라가는 거가. 이거는 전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완전 산책이지.
올라가고 있잖아.
옛날에 할아버지 이 길 알지 싶다. 옛날에 엄마 만촌동 살 때 우리 집에 두순이 있었잖아. 두순이 산책시킨다고 이쪽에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오늘은 저 아이 때문에 많이 못 돌 것 같아요. 예상 계획은 조금 길게 돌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하네요. 작년만 해도 앞산도 진짜 잘 갔는데 여긴 정말 산책길인데.